안녕하세요, 퍼플캣입니다. 오늘은 네이버 지식인을 참조해서 여러분이 제일 궁금해 하실 것 같은 질문들을 네 가지를 뽑아서 그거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드릴 건데요. 어, 쉽게 말하면 말로 댓글 달기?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꼭 집어서 여러분들이 전부 다 궁금해 하시는 사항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제일 많이 나와 있는 질문들을 골라서 네 가지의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 네, 넷북 굉장히 좋죠. 요즘은 첨단과학 시대라 이렇게 볼 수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질문을 볼게요. 케이에스씨 땡땡땡님. 자, 제목은 타로 카드를 배우고 있는데요 로 시작하네요. 혼자서 책 보고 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저는 이걸로 밖에 나가서 직업으로 할까 생각 중이거든요. 근데 막상 카드를 펴놓고 리딩을 잘 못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밖에 나갔다가는 손님한테 큰 봉변을 당하겠죠. 타로 고수님들 도움 좀 주세요. 그리고 스프레드도 무엇을 주로 사용해야 할지 고민입니다. 그래요. 밑에 답변은 이미 달려있는데 제가 따로 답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어, 타로 카드를 직업으로 삼는다는 거는 글쎄요, 어떻게 보면 가볍게 결정하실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저도 타로 카드를 꽤 오랫동안 이제 육, 칠 년 넘게 하고 있지만 이건 직업이라기보다는 삶의 동반자 비슷한 거거든요. 그래서 뭔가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어, 이렇게 토론이라든지 아니면 어, 조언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역할로 쓰이고 있고요. 그래서 직업보다는 돈벌이나 뭐 내가 평생 업으로 삼기보다는 아직 나이가 어리신 것 같으니까 차차 생각 깊게 해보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요. 음, 글쎄요. 카드를 펴놓고 리딩을 잘 못하시겠다는 거는 우선 덱 이름은, 이름이랑 뜻은 다 외우셨는지 좀 걱정이 되네요. 그래서 타로 한 장 한 장의 뜻이 여러분에게도 말씀드렸듯이 세 개에서 네 개, 그리고 역방향으로 하면 두 배로 늘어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덱을 확실하게 외우신 다음에 밖에 나가셔서 손님들을 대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당연하죠. 돈을 내고 타로 카드를 보러 오셨는데 제대로 된 말을 못하고 어버버 어버버거리면 아무래도 좀 기분이 나쁘시겠죠. 어, 일종의 이것도 서비스 정신이 필요하기 때문에 공부를 철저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스프레드는 대부분 기본적으로 사용하시는 건 어, 제가 일전에 사용했었던 Celtic spread, Celtic Draw spread를 제일 많이 사용하니까요. 인터넷에도 많이 나와 있으니까 그 스프레드 참조하시면 좋겠네요. 자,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갈게요. 네, 이분은 아이디가 다 나와 있는데 그래도 땡땡땡으로 해드려야겠죠? 와이제이제이 오오 땡땡땡땡님. 자, 제목은 타로카드 살 때 점점점. 타로카드를 처음 사시는 분인가 봐요. 어, 뭐 퍼플캣의 퍼플박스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서도 타로카드 이번에 처음 사신 분 계신가요? <laughs> 계시면 같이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타로카드 처음 접하는 사람이에요. 타로카드 살 때 정말 마음에 드는 게 있는데 정방향만 해석이 나온 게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정말 마음에 들어서 그런데 정방향 해석만 나온다면 카드 점칠 때도 정방향밖에 보지 못하는 건가요? 아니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네, 이런 고민 다들 한 번쯤 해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글쎄요, 제가 항상 추천을 드렸지만 타로 카드는 처음에 시작하실 때 정방향, 역방향 동시에 가능하신 거 한번 써보시는 걸 추천을 해드려요. 원래 처음에 정방향 해석만 하다 보면 역방향 해석하실 때도 조금 어렵게 느껴지시거든요. 정말 마음에 드시더라도 예전에 말씀드렸죠? 본 카드랑 세컨 카드를 두 가지 준비해 주시면 좋다는 거. 그래서 마음에 드시는 정방향 카드는 정방향밖에 당연히 사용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정방향 카드는 마음에 드시는 거 세컨으로 하나 사두시고 웨이트 버전이나 유니버설 웨이트나 라이더 웨이트나 둘 중 하나 기본 덱으로 하나 마련하시는 게 좋겠네요. 자, 두 번째 답변이었고요. 세 번째 질문으로 넘어갈게요. 자, 세 번째 질문 보면 제가 이 질문 보고 진짜 진짜 놀랐어요. 아직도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구나. 들어보세요. 어, 질문자는 와이디 삼칠땡땡님. 타로카드 보는 법, 해석 방법. 질문은 되게 간단해요. 어떻게 해석해요? <laughs> 어떻게 해석해요? 친구가 하는 거 보고 신기해서 그런 건데 타로카드 하는 방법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좀 인터넷 용어가 섞여 있는 걸로 봐서 상당히 나이가 어린 친구인 것 같네요. 근데 답변자가 좀 위험해요. 인터넷 점술가 블라블라이라고 합니다. 당신은 생각 자체가 틀렸습니다. 타로점은 자신의 신비로운 힘과 감정을 잘 누릴 줄 알며 이해심이 많아야 합니다. 그쵸, 여기까지는 맞아요.
점을 배우려면 두꺼운 타로점 책과 설명서? 두꺼운? 두꺼운? 타로 카드가 필요합니다. 예, 타로 카드는 필요하죠. 저 같은 경우는 신의 힘을 내려받아 타로점을 치는데요. 오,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 신내림 아니에요. 절대로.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타로 카드의 의미와 신의 힘을 합쳐 판정을 내립니다. 이분 어디 재판관이신가요? 하지만 신의 힘을 받지 못할 경우 카드의 의미만 암기하시면 됩니다. 부디 타로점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어, 위험하죠? 에이, 이분 사이비 종교로 빠져들고 있어요. 큰일 났네. 말씀드렸지만 타로 카드는 카운셀링이에요. 심리 카운셀링. 심리 카운셀링에서 신의 힘을 받으신 무당분이 카운셀링을 해주시지는 않죠. 글쎄요. 요분은 조금 정신적으로 뭔가 이렇게 좀 교정이 필요하실 것 같고요. 타로 카드를 배우실 때 필요한 건 말씀드렸듯이 깨끗한 천, 집중하기에 좋은 하얀색 천이나 검정색 천, 또는 빌로드 천으로 이렇게 손 만졌을 때 굉장히 기분이 좋은 그런 부드러운 천이면 다 되고요. 그리고 타로 카드가 필요하고요. 타로 카드를 이해할 수 있는 넓은 마음, 그렇죠. 다른 사람에 대해서 다른 사람의 입장을 헤아릴 수 있는 넓은 마음 필요하고요. 그리고 타로 카드에 대한 덱의 이해도도 굉장히 필요하죠. 그것만 있으면 돼요. 다른 건 필요 없어요. 신내림 받고 그런 거는 저기 정말 내가 귀신이 보인다 이러면 저기 점집 찾아가셔서 상의를 하시고요. 타로 카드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자, 마지막 질문이네요. 네 번째 질문. 어, C J S E N D 땡땡땡땡땡 <laughs> 뒤에가 되게 기네요. 네, 생략할게요. 님이 질문해 주셨어요. 타로점 진짠가요? 제가 어제 친구들이랑 타로를 보고 왔거든요. 근데 열두 살 때부터 남자가 들어오고 있대요. 어, 이분 되게 어리시네요. 열두 살. 근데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이번 년 십이월에 한 명 들어온대요. 좋아라 했죠. 십, 열일곱 살에도 온다고 하고 진로를 보니까 경찰, 군인 이런 꿈 가진 적 있냐고 하더라고요. 전 그런 꿈 안 해봤는데. 그리고 제가 빵 만드는 쪽이나 어, 제빵이나 사육사 이런 쪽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그런 쪽은 이야기도 안 하더라고요. 친구들은 다 맞추던데. 타로 좀 진짠가요? 답변 좀 부탁드려요. 어, 죄송한데요. 이건 이분은 좀 사주를 보신 것 같아요. 타로가 아니라. 타로는 음, 일생을 보는 게 아니고 아무리 많이 봐도 이제 일흔여덟 장으로 한 해의 점을 다 보는 게 있어요. 그것도 굉장히 어렵거든요. 한 두 시간 정도 걸리는데 그 이상은 좀 정확도가 되게 많이 떨어지고 어렵거든요. 근데 이분은 도대체 무슨 타로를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좀 야매 타로가 되게 많아져서 어, 걱정이에요. 열두 살 때부터 남자가 들어오고 있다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모른 거, 모르겠기도 하고 이분은 인기가 많으신 걸 자랑을 하시는 것 같은데 글쎄요. 연애는 좀 나이가 들고 나서 하셔도 되고요. 이 타로는 별로 신빙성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 보시게 되면 육 개월 단위로 끊어볼 수 있는 타로를 보시는 게 정확도가 높고요. 밑에 답변 다신 분들도 보면 어, 잘 맞추고 그런 것도 다 대충 찍는 겁니다. 카드 보고 느낌을 말하는 거예요. 어, 반은 맞고 반은 틀려요. 타로 리더분들 중에서는 이제 직감으로 보시는 분들도 있고, 물론 타로의 기본적인 덱의 의미를 다 안 상태에서 직감으로 그 몇 가지의 단어들 중에서 하나를 풀어서 얘기를 해주시는데, 그거는 타로 리더의 재량이죠. 직감과 그리고 풀어내는 화술 능력 그런 거기 때문에 어, 이분을 이분 카드 보고 느낌을 말한다고 한, 대충 찍는다고 한 건 좀, 좀 너무하잖아요. 그래도 나름 공부 열심히 한 분들인데 카드 보고 느낌을 말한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건 경험으로 숙련이 되는 거니까. 자, 이분은 다음번에 좀 더 좋은 곳에 가셔서 정확한 타로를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질의응답은 여기까지입니다.